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신학의 도움말 김명규 목사입니다. 크리스토퍼 디시라는 영국 켄트 대학의 교수분이 계시는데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날 크리스마스는 그 자체가 종교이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에 오신 예수님 그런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자체를 숭배하고 크리스마스 자체를 예배하기까지 하는 우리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냐면요. 그래서 도대체 크리스마스의 유래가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과 짧게지만 깊이 얘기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아주 예전에 고대의 초대교회 근처에 크리스마스는 어땠을까요? 먼저 12월 25일은 어떤 날이었을까요? 참 재밌게도 예수님이 탄생한 날짜에 대한 어떤 근거도 없습니다. 그거 좀 희한하죠. 사실 부활절은 꽤 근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초대교회에서 예수의 탄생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오직 예수의 죽음과 부활에만 영향이 있었던 거죠. 관심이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12월 25일이라는 날짜, 우리가 지금 정하고 기억하는 날짜가 정해진 이유는 로마 때문인데요. 로마의 세 가지 절기가 합쳐진 거라 그래요. 첫 번째, 12월 17일부터 23일까지 로마에 사투르누스라는 농사의 신이 있었는데요. 그 농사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7일 동안 불을 켜서 밤을 밝히고 서로 선물을 교환하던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12월 25일 로마의 아우렐리우스 황제, 로마의 아우렐리아누스 황제는 274년부터 로마의 공식 종교였던 태양신의 생일을 12월 25일로 정해요. 왜냐하면 그날이 동지가 끝나는 날이었기 때문이에요. 동지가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태양이 조금 조금씩 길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날이 태양신의 탄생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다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그 태양신이 로마의 진리의 신 미트라라는 신으로 이름이 좀 바뀌게 된다 그래요. 자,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겁니다. 사투르누스라는 농경의 신, 두 번째는 로마의 최고 높았던 태양신, 세 번째는 진리의 신 미트라. 이게 합쳐져서 고대의 12월 25일이 바로 예수의 생일이 된 거죠. 되게 재밌는 건 중세부터 이 크리스마스에 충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동방 정교회, 지금으로 치면 그리스 정교회, 또 러시아 정교회 같은 교회들은 1월 6일이 예수의 탄생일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로마 교황청이 이 세 가지 절기를 합치어서 12월 25일로 해라! 그러니까 동방에서는 처음은 받아들이지 않았대요. 나중에 로마 교황청이 세력이 많이 커지니까 후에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있긴 하대요. 아르메니아 정교회라는 또 기독교회가 있거든요. 거긴 여전히 1월 6일로 지킨다고 합니다. 중세에는 크리스마스 어떻게 지켰냐? 겨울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김장 담그는처럼 고기를 얼리기도 하고 음식을 준비하기도 하고 그렇게 음식을 저장하고 농사진 걸 먹고 즐기던 겨울 축제가 크리스마스와 좀 연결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근대에 있어서 크리스마스는 어땠을까요? 재밌는 건요, 영국이랑 미국의 청교도들, 자, 영국과 미국에 있었던 칼뱅주의자들을 청교도라고 하는데 이분들은 크리스마스를 엄격히 금지했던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크리스마스가 어떻게 축제냐, 먹고 노는 것이 될 수 있느냐, 크리스마스를 엄숙히 지켜야 돼. 영국은 근데 금방 해제했지만 청교도 국가 미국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1620년부터 1750년까지 130년 동안 크리스마스를 지키지 않았대요. 그것을 이교도, 즉 로마의 여러 우상숭배의 의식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현대에 크리스마스 하면 여러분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사실은 저 어렸을 때도 그건 없었는데 가장 저한테 한국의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건 케이크 사는 거 아니에요? 케이크 사서 뭐 가족이 불고 이런 지금의 크리스마스가 형성되기 시작했던 거에 영향을 많이 준 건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롤. 여러분 다 아시죠? 스크루지 영감. 바로 1843년에 만든 이 소설이 큰 영향을 줬대요. 이 소설이 유럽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의 정신이란 단어로 새겨졌대요. 뮤지컬로도 만들고 연극으로도 만들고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만화로 영화로 계속 나오잖아요. 이 책을 유럽 사람들은 계속 읽었대요. 이 책이 말하는 크리스마스 정신은 뭡니까? 바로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가족들과 함께 보내려면 그날이 어떤 날이어야 돼요? 휴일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크루지가 자기 밑에서 일하던 그 사람을 크리스마스 때 휴일이라고 집에 돌려보내는 걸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겁니다. 이때부터 교회라는 이미지가 조금씩 희미해지기 시작했대요. 가족과 함께 하루를 쉬면서 축제처럼 즐기는 것, 이게 바로 근대 크리스마스였다고 합니다. 자, 현대의 크리스마스, 오늘날 우리의 크리스마스에 가장 기억나는 건 뭐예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뭐예요? 산타 할아버지죠. 산타 클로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거 성 니콜라우스로부터 유래됐다고 합니다. 4세기 터키의 미라 지역에 있었던 유명한 주교였대요. 이 사람은 성인이었는데요. 다양한 계급의 사람을 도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성 니콜라우스가 언제부터 크리스마스와 연결이 되었게요? 정확히 말하면 어느 나라에서 연결이 되었게요? 바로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성 니콜라우스의 이름이 신터클라스로 바뀌어요.
신터클라스는 1년 동안 아이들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착한 아이에게는 나무로 된 양말에 선물을 주고, 나쁜 아이들은 밤에 몰래 납치를 해가거나, 예, 참 어떤 부모에게는 <laughs> 좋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회초리를 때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다 알고 있어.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이 얘기를 시작한 건 어디? 바로 네덜란드인 거죠. 근데 여러분, 네덜란드가 어느 도시를 소유하고 있었죠? 이게 바로 뉴욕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의 크리스마스를 만든 것은 바로 뉴욕이라는 도시가 만들어낸 풍습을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처음부터 산타클로스는 빨간 옷을 입지 않았대요. 빠밤! 놀랍지 않습니까? 산타의 처음 모습을 보면, 처음에 산타의 초상화를 보면 여기만 빨개요. 술을 먹어가지고 혹은 추워가지고 여기만 붉은스름한 산타입니다. 언제부터 산타가 빨간 옷을 입었게요? 한 회사가 고민이 있었던 겁니다. 여름엔 겁나 잘 팔리는데 겨울엔 안 팔리는 게 있었거든요. 그게 뭡니까? 코카콜라예요. 코카콜라의 빨간색. 자, 겨울에 어떻게 팔 수 있을까? 바로 산타를 빨간 옷을 입혀서 그들의 마케팅 홍보 전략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빨간 산타클로스, 루돌프, 선물을 교환하고 가족과 함께 케이크를 먹는 지금의 크리스마스가 바로 만들어진 거죠. 사실 슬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2022년 10월 29일에 이태원참사가 있었습니다. 이태원참사가 일어나고 몇 명 지각 없는 몰상식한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를 하시는 걸 저는 들었어요. 이교도의 축제, 켈트족이 만든 이교도의 축제에 참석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다. 성도가 할로윈 축제에 참석하다니 그게 말이 되느냐? 여러분, 되게 이상하죠. 왜냐하면 크리스마스는요, 로마의 태양신을 숭배하던 정말로 이교도의 축제였거든요. 그래서 영국과 미국의 청교도는 이 축제의 크리스마스를 지키지도 않았을 뿐더러 특별히 미국의 청교도들은 130년 동안이나 크리스마스를 금지했습니다. 뭐가 더 이교도의 축제 같으세요? 할로윈? 크리스마스. 할로윈이 이교도의 축제라서 사람들이 죽은 것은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크리스마스는 확실한 건 태양신을 숭배하던 날, 또 미트라의 축제, 또 사투르누스라는 농경신의 축제였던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건 중요한 건 아니죠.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는가 하는 것을 다시 기억하고 다시 기념하는 절기로 우리 가운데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크리스마스 때 어떤 걸 기대하고 계세요? 다 좋아요. 빨간색 산타클로스 좋고 선물도 좋고 가족끼리 보내는 따뜻한 저녁도 좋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왜 우리 주가 이 땅에 오셨는지 기억해야 되고, 혹시 주변에 이태원참사 이후로 여전히 슬픔 가운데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가 찾아가서 또한 위로해야 되는 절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